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
안녕하세요. 2020 양포동 섬유 패션위크 랜선 쇼룸 섬유 프리미엄 수주 전시회 사회를 맡은 스타일리스트 신우식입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섬유 기업은 세진텍스입니다.
저희 회사는 천연염색 전문 기업으로서 지금 한 35년 동안 돌나무 흙으로 염색을 했고, 가내 수공업적인 핸드메이드가 아니라 대량 생산에 의한 검증공단에서 일일 생산 원단 6,000야드 이상, 옷으로 염색했을 때는 10,000장 이상 생산되는 전국, 전 세계에서도 몇 번째 가는 규모의 천연염색 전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한 업체를 제가 지금 <laughs> 만났는데요. 첫 번째 원단 어떤 거 추천해 주시겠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천연염색은 이제 돌나무 흙 중에서 식물성 염색과 광물성 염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물성 염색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식물성 염색에서 대표적인 것이 그 인디고 쪽이라고, 여기 쪽인데 여기서 추출해서 제가 옷을 입고 있는 겁니다. 그 원단으로서는 다이마로라고 이제 서큘러 니트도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서 이제 먹는 카레랄지 양파, 우리 빈대떡 붙여서 먹는 이제 치자 같은 거, 노란 색깔이죠. 이런 것도 전부 다 천연염색 재료로 쓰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떤 원단을?
황토, 도황토랄지 바닷가에 가는 이제 머드라고 갯벌, 그게 카키 색깔로 해서 염색이 잘 됩니다.
황토. 네.
흙도 색깔이 굉장히 많은데 대표적으로 봤을 때는 붉은색 나는 이런 황토를 많이 쓰고, 대표적으로 이렇게 그 노란 요런 색깔인데 요 색깔은 지리산 쪽에서 나는 흙으로 물들인 색깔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원단은?
세 번째 원단은 동물성인데 요런 게 선인장 벌레거든요. 락이라고. 옛날 영국 의병들이 빨간 모자 쓰고 그랬을 때 이걸로 염색을 한 겁니다.
네.
요런 아름다운 색깔이 나오죠. 예, 이렇게 해서 동물성, 식물성, 광물성 세 가지를 크게 분류할 수가 있겠습니다.
와, 지금 저희에게 그 세진텍스에서 정말 처음 보는 그 염색 기법을 좀 소개시켜 주셨는데 디자이너 이상화 님이 옷을 한번 좀 만들어 봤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디자이너 이상화님의 의상 함께 보고 계시는데요. 저는 어떤 재료로 어떻게 염색이 되는지 사실은 잘 모르겠거든요.
이거는 인디고 쪽으로, 예, 1차로 그 홀치기라고 해서 문양을 옷을 1차로 염색한 다음 2차로 참나무 숯가루를 염색을 한 겁니다.
아, 쪽! 아, 지금 두 가지의 원료로 염색을 한 거고요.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이 의상은?
참나무 숯가루로만 그 홀치기로 해서 문양을 냈습니다. 숯이 몸에 있는 나쁜 냄새 그런 걸 많이 빨아들이는 그런 걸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 원단에서 그냥 있는 거라는 생각이 아니고요. 진짜 하나하나 재료를 다 넣어서 염색을 한 후에 또 다시 한번 또 작업을 한 의상이라고 합니다. 또 보는 내내 저는 진짜 아, 좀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 마지막으로 국내외 바이어에게 추가로 하실 말씀이나 한 말씀 좀 더 부탁드릴까요?
천연염색에 대한 오해는 가격이 비싸다, 뭐 이런 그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량 생산하게 되면 가격이 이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오랫동안 천연염색을 하면서 한복 쪽을 많이 했었습니다. 요즘에 와서는 트렌드에 맞게 니트랄지 캐주얼, 서큘러 니트 그런 쪽, 그다음에 속옷, 내의 다양화를 굉장히 집중 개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랑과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땀 흘리는 기업 세진텍스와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